아, 좋은 아침입니다. 아, 가든 회장. <laughs> 동대문에서 저를 회장님이라고 불러서 제가 오늘 한번, 오늘 아침 웃자고 농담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가든 회장 정소영입니다. 아, 오늘은 looped blanket stitch하고 스미르나 스티치를 배워볼 건데요. 자, looped 스티, 어, blanket 한번 배워볼게요. 아, looped blanket은 어, 우리가 이제 어, 아웃라인, 아웃라인을 완전히 잡아다니지 않고 느슨하게 에, 고리를 남겨두는 거를 looped blanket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해서 한 땀 떠서, 자, 이렇게 반만, 자, 이렇게 고리를 남겨두면 looped, 잡아다니면 아웃라인. 자, 그 다음 고리를 위해서 이렇게 왼, 위쪽으로 고리를 남겨두시고 또 한 땀. 자, 실이 이렇게 와 있죠. 그 중간 부분까지 이렇게 한 땀씩 고르게. 자, 이렇게 해서 looped blanket 이런 식으로. 자, 이 아이의 단점은 뭐냐면 어, 이 고리들이 고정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뭐야 그 불안하기는 해요. 이 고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속 떠주시면 어, 꽃 표현의 그 북실북실한 꽃 표현, 또 털 표현 뭐 그런 종류 이렇게 이제 한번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스미르나 스티치. 제가 이제 뒤에서 나와서 스미르나 스티치 해볼게요. 자, 스미르나는 시작은 같은데 이렇게. 자, 아, 제가 지금 그 스미르나 시작을 지금 이제 뒤에서 와서 했잖아요. 잠깐만요. 끊고 다시 할게요. 자, 스미르나 시작은 매듭 없이 시작하셔도 돼요. 어, 진행하면서 우리가 매듭을 만들었기 때문에 위에서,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이 아이를 앞으로 가서, 자, 이렇게 한 땀 뜨면서 이 아이를 중심에 두고, 자, 위로 보내고 중심에 두고 막으면서 징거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고리는 조금 튼튼하다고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또 한 땀. 아, 여기서 나와야 되겠죠. 여기 바로 이쪽에서 나와서, 음. 자, 고리를 만들 때는 고리가 위로 가고요.
자, 그 다음에 이 고리를 자, 이렇게 징궈줄 거예요. 징궈줄 때는 고리를 위로 보는 상태에서 아래에서, 자, 지금 실의 방향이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하죠. 자, 실의 방향이 아래로 가요, 지금은. 그래서 얘를, 이 고리를 딱 징궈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 나오는 거는 또 이 고리, 고리의 끝 여기 중앙에서 나와서 고리를 만들 때는 음, 자, 반, 그, 고리를 만들 때는 이 고리가 위로 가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고리까지 한 땀 떠주시고, 자, 막을 때는 이렇게 떴죠. 자, 막을 때는 내 앞에 이 실은 밑으로 보내면서 이렇게 한 땀. 자, 이런 식으로 꽃 표현.